겨울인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계절 인사와 문안 인사 없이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D그룹부터 먼저 방문해 보겠습니다. 구 번 경기죠. 이 승 일 무로 어, 인터밀란과 동률이지만 동률 시 순위 기준 방식의 첫 기준인 어, 상대 전적에서는 무승부지만 두 번째 기준인 골득실에서 앞서 조 선두를 달리고 있는 소시에다드와 삼 전 전패지만 기본 전력을 감안하면 포기하고 싶어도 포기가 안 되는 벤피카와의 매치업입니다. 어, 지난 리스본에서였죠. 일 차전에서는 어, 전반 십삼 분 벤피카 페타르 무사의 골이 옵사이드로 판정되면서 어, 희비가 엇갈렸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골이 메이드로 판정이 났다면 뭐 경기의 향방이 오리무중이 되었겠지만 옵사이드는 맞죠. 어, 멘탈을 조율하지 못한 벤피카는 질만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소시에다드는 쿠보의 골대 맞히는 장면도 아까웠고 어, 전반적으로 소시에다드가 장악한 점유율 속에서 간헐적으로 탄식을 자아내는 양팀의 장면들이 있었지만 어, 쿠보와 멘데즈, 메리노가 리스본을 점령한 경기였다고 자평을 해봅니다. 어, 이제는 홈으로 돌아온 소시에다드지만 어, 주벨디아, 노르망, 무노즈와 함께 벤피카를 육탄 방어했던 오른쪽 마지노선의 트라오레는 아마도 근육 부상으로 부재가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그 알가실 감독이 교체 자원으로 기묘하게 잘 써먹던 중앙 마지노선의 파체코로 대체할 것이 유력해 보였고요. 근데 파체코도 근육 부상이 어, 메디컬 리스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그래도 소시에다드의 홈이니만큼 대체하는 자원들도 익숙한 잔디와 익숙한 땅에서 무난히 경기를 치러내리라 예상을 해봅니다. 아, 도리어 그 벤피카의 자랑인 어, 미들라인에서 네리스와 케커치가 아웃되고 오른쪽 삼선이죠. 붙박이 알렉산드바도 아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챔피언스리그의 상시 명함을 내밀고 있는 그 레벨의 팀 정도라고 한정을 하면 팀 내 평점 일, 이 위나 팀 내 득점 일, 이 위, 팀 내 도움 일, 이 위, 아니면 뭐 클린시트율 오십 퍼센트 이상의 키퍼가 아닌 이상에는 같은 레벨의 더블 라인업을 꾸려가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부상 자원들 정도는 거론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겨울 인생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벤피카의 슈미트 감독의 머릿속은 참 복잡 미묘한 시기라고 여겨집니다. 어, 네리스나 퀘크치, 알렉산더 반은 팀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자원이고 대체 가능한 스쿼드도 분명히 있지만 이 시점에서 같은 포지션의 A 옵션을 챔스나 중요한 시점의 리그에서 풀시간을 돌릴 수도 없는 상황이고, 레알레 아레나 원정에서 어, 초반에는 전방부터 강한 압박으로 몰아붙이면서 뭐 넥스트 스테이지로 가는 길을 뚫으려 애써보겠지만 구십 분 내내 그럴 수도 없는 처지와 어, 소시에다드에게 선제 실점하는 상황이 맞물리면 그냥 수건을 던지는 스쿼드로 어, 대거 교체하는 후반전을 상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대진표가 처음 떴을 때 염두에 두었던 승패 투마킹에서 승무로 바뀌었었고, 어, 마감 시간이 임박해온 지금은 소시에다드의 선제 득점을 하는 시간은 곧 벤피카가 완전 군장을 해제하는 시간과 동일한 시점일 거란 생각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소시에다드가 득점을 못한다면 무패 구간에 머물 수도 있겠지만 어, 소시의 땅 레알레 아레나에서 선취 득점을 한다는 명제라면 복식 마킹은 무의미해 보였습니다. 구 번 경기의 최종 선택지는 홈 소시에다드의 단통 승리 구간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D조의 어, 두 번째 경기, 카예르가르드의 결장 소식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던 찰즈부르크 스트루브 감독의 압박축구가 성공할 것인지 개차반날 것인지 어, 경기 테마를 미리 정해서 압축해서 보면 재미가 쏠쏠할 것 같은 매치업입니다. 어, 십사 번 경기 D조 삼 위 찰즈부르크와 이 위 인터밀란의 경기를 잠시 들여다보겠습니다. 어, 찰즈부르크의 부상자 명단은 수부룩합니다. 수부룩하지만 이 한 경기만을 놓고 볼 때, 어, 수미의 그 카이르가르드만 빼고는 다 잊으시면 됩니다. 모든 부상자를 다 기억하시면서 승무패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지난 일 차전에서도 그랬지만 인터밀란 스윙 미들의 혼란스러운 패싱 게임에 속지 않고 미들을 굳건하게 지켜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찰즈부르크의 자원이기 때문이죠. 어, 카이르가르드의 플레이를 보면 그 발렌시아의 가야나 어, 헤타페의 알데레테가 떠오를 정도입니다. 어, 오히려 인터밀란의 오른쪽에 마지노선을 지키는 프랑스 국대 파바드의 부상이 어, 도리어 묻히는 느낌입니다. 인터밀란 원정에서 피케이로 결승골을 내주고 패한 아쉬움을 달랠 길이 없던 스트루브 감독은 어, 어디죠? 아, 뉴욕 레드불스에서 부임해 오자마자 첫 시즌에 인터밀란이라는 대어를 한번 잡아보고 싶은 영욕의 밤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축구가 간절하다고 다 이루어지면 방글라데시가 월드컵 우승도 했겠죠. 이 대 일이란 일 차전의 스코어는 인터밀란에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어, 인터밀라노의 인자기 감독은 승리하는 축구에만 몰두할 뿐, 어, 스코어는 의미를 두지 않는 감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찰즈부르크의 원정 일 차전의 접전을 이 차전은 홈이니까 더 잘하겠지로 접근하는 분석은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홈이라서 십 중 팔 구 비기는 것보다 이기는 쪽을 선택할, 어, 찰즈부르크로 전망이 되어서 초기 분석의 무패 구간을 버리겠습니다. 십사 번 경기의 최종 선택 구간은 초기 공략 구간이었던 홈 무패 구간을 버리고, 어, 주말에 있을 리그 축구 승무패를 위해서 최대한 투자 금액을 줄여보겠습니다. 홈 찰즈부르크의 단통 패배 구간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어, 주말 승무패를 위한 작업을 오늘부터 준비해야 하는 관계로, 어, A조의 십 번 경기와 G조의 육 번 경기는 마킹 구간으로, 어, 대신하겠습니다. 어, 멤버십 회원님들께 예고드렸던 죽음의 조 E그룹의 일 번, 오 번 경기와 혼란의 조 B그룹의 십일 번, 십이 번 경기는, 어, 회원 전용 채널로 오전에 업로드를 마쳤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어, 이상으로 육십사 회차 승무패, 어, 겨울인생의 축구 이야기 채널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승무패 육십오 회차에서, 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n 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n ice cold me.